트로트 가수 영탁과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대표 박진영이 손을 잡고 K트로트를 세계 무대로 끌어올리기 위한 대형 프로젝트가 발표되었습니다. 이 프로젝트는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가 야심차게 준비한 글로벌 진출 전략으로 무려 오백억 원의 대규모 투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트로트 장르를 세계적인 무대에서 알리기 위해 기획된 이번 프로젝트는 트로트 팬들과 가요계 관계자들의 큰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. 특히 이번 프로젝트에는 트로트 스타 영탁가 중요한 역할로 합류하게 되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. 영탁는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 장르에서 활약해온 인물로 그의 합류 소식은 트로트 음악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. 박진영 대표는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라 전 세계 젊은 세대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일 수 있는 장르입니다. 라며 트로트의 글로벌 진출에 대한 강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. 이 프로젝트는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박진영은 영탁을 포함한 여러 뛰어난 뮤지션들과의 협업을 통해 트로트 장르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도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트로트 음악을 세계에 알리는 것을 넘어서 한국의 전통 문화 가치를 보존하고 발전시키는 독특한 문화 공간을 창출하는 데에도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. 영탁는 이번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을 표하며 이 프로젝트는 저에게 매우 귀중한 기회인 동시에 큰 책임감을 느끼는 자리입니다. K트로트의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며 트로트의 전통적 가치를 지키면서도 젊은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새로운 음악적 분위기를 만들고 싶습니다. 라고 다짐했습니다. 그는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음악을 통해 트로트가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 어떻게 자리 잡을 수 있을지에 대해 큰 포부를 드러냈습니다. 이번 프로젝트는 트로트를 세계로 널리 알리는 데 그치지 않고 전통 문화를 바탕으로 한 새로운 문화적 공간을 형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이 프로젝트는 영탁의 개인 활동은 물론 트로트 장르 자체의 발전에도 중요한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트로트 음악 팬들과 가요계 관계자들은 이번 발표에 큰 기대를 품고 있으며 앞으로 영탁가 어떤 음악적 성과를 이뤄낼지 많은 이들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 이번 프로젝트는 K트로트를 세계 무대에 성공적으로 올려놓을 첫걸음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앞으로의 전개가 기대됩니다.